음, 한이었구나. 음, 상현이 오셨어요?
음, 현장님 오셨어요? 우리 기도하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그 누구도 홀로 알 수 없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았고 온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조금도 우리에게서 난 자격으로 난 자격이 아니라 오직 우리 하나님의 창세전 택하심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긍휼과 자비와 십자가의 희생으로만 말미암은 것임을 고백을 드립니다. 우리들이 비록 이 땅을 살아가지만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오늘도 좀 시편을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시편을 좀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잖아요. 근데 이 세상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이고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스도인들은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사실은 완전한 평화라든지 완전한 기쁨을 그들은 볼 수가 없어요. 그 이유는 그들이 갈망하는 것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그들이 갈망하는 것은 정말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하는 삶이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고, 그리스도 예수가 다스리시는 그 나라가 그들의 참된 기쁨이 되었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리스도인들은 점점 더 그들이 발견해 나가는 것은 세상에 있는 것들은 그들의 영혼을 온전히 맡길 수 없고, 세상에 있는 것들은 그들에게 온전한 평화라든지 가치가 될 수 없으며, 세상에 있는 것들이 사실은 허무함과 세상에 있는 것들이 아무것도 아님과, 정말로 크고 완전한 기쁨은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그들은 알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참된 구원과 감격과 감사와 그리스도 예수를 갈망하는 그 사람들의 특징은 세상에서의 많은 좋은 것들과 세상에서의 많은 기쁜 것들과 세상에서의 탁월하고 즐거운 많은 것들 가운데서도 참된 기쁨을 가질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들은 기독교인이 되면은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마냥 좋을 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기독교인이 됨으로 인하여서 세상에 있는 것들이 오히려 더 허무하고 참되게 자기의 온 마음을 만족시키는 영혼의 평화와 그러한 만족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밖에는 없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돼요. 세상에서 있는 것들은 모든 것이 지나가는 것이고 세상의 모든 것들은 허무한 것이죠, 사실은. 그 어떤 것도 우리 영혼에 완전하고 영원한 기쁨을 가져다 줄 수 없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그 가운데서만 완전한 평화를 우리들은 맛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기독교인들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오히려 신앙 때문에 고민을 하게 되고 신앙 때문에 갈등을 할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니까 이 세상에서 우리들은 하나님을 모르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세상 가운데서, 여전히 죄가 많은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야 되니까, 우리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의 나라를 갈망하지만 이 세상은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원하지 아니하고, 이 세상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보이지도 아니하는 영원하고도 영광스러운 그 소망을 바라, 바라는 자들을 조롱할 수밖에 없고 그들의 신앙을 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문화가 가득한 세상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우리들은 그런 세상 가운데서 갈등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는데 어, 당신 꿈이 뭐예요? 그러면 우리도, 우리들은 아, 내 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거예요. 내가 그 무엇보다 바라는 것은 우리 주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내가 그 무엇보다 기뻐하는 나의 소망은 우리 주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내가 어떤 경우에도 나, 내가 진정으로 의지할 수 있는 거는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이고, 내가 언제나 가장 자랑하고 싶은 것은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예요. 내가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은 우리 주님이 나를 위해서 베푸신 은혜의 그 모든 것들이고, 나는 너무나 주님을 찬양하고 그와 함께할 때 거기에서만 내 마음이 공허하지 않은 참된 기쁨을 맛보아 할 수 있어요 라고 말을 하고, 세상에서의 방탕함과 죄악됨을 쫓지 아니하고 그들의 기쁨과 소망을 영원하신 주님께 두는 것들이 세상에서는 참 이해가 되지 않은 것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세상에서의 물질적인 가치관, 명예적인, 명예에 대한 가치관, 탐욕과 쾌락에 대한 가치관, 이런 세상에서 우리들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소망을 바라보고 영광스러우신 주님의 나라를 갈망하고 그의 거룩하신 법도를 따르며 간절히 그를 소망하고 그만을 내 인생의 전부이자 나의 기업으로 삼는 그런 것들이 참으로 무가치하게 여겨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한 것 가운데에서 지금 이 시편을 읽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라고 해요. 시온은 하나님이 계신 산이죠. 예루살렘에 있는 시온산. 그래서 하나님이 계신 성산 혹은 성전을 가리킨다고도 볼 수가 있겠어요. 근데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기억하며 울었대요. 지금 이 시편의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니까 유다 백성들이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해서 포로로 잡혀가 있는 상황이에요. 하나님이 다스리시던 성전은 파괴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던 예루살렘 성전은 파괴가 되었고, 유다는 이방 민족이었었던 바벨론에 의해서 철저하고도 잔혹하게 짓밟히게 되었어요. 그들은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의 나라에 살던 하나님의 백성들이었던 그들이 이방 백성들에 의해서 잔혹한 통치를 받고 진멸을 당하고 욕보임을 당하고 그들의 신앙이 부인당하고 그들이 예루살렘을 잊으라고 하는 요청을 받고 있는 상황이 있는 거예요. 너희들은 예루살렘을 잊어라, 시온산을 잊어라, 여호와를 잊어라, 너희들의 신앙을 버려라 라고 말하는 그런 이방 민족의 통치 하에 지금 놓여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 자기의 모든 것이었었던 하나님의 나라, 자기를 다스리는 참된 하나님의 거룩과 정의가 다스려야만 하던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이 이방 민족의 다스림을 받고 이방 민족의 그런 통치와 압제를 받고 하나님의 법이 아닌 그들의 법에 의해서 통치를 당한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근데 그들은 여호와를 잊기를 요구하고 여호와의 법도를 업신여기며 그들의 유다의 신앙을 파괴시키고 그들의 신앙을 조롱하는 행태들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 마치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모르는 모든 세상의 가치관이 지배하는 이 세상 가운데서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것처럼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이방 민족에 의해서 지금 짓밟히고 압제를 당하고 그들이 계신 여호와의 성전을 향하여서 그 예루살렘을 향한 그들의 신앙조차 그들은 업신여김을 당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들은 엄청나게 그들의 신앙을 조롱당했을 텐데 왜 그러냐? 그들의 유다, 그들의 유다가 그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짓밟혔으며 그들이 여호와의 처소라고 믿었었던 예루살렘 성전이 그들에 의해서 파괴됐기 때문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하나님 나라에 살던 그들의 소망, 그들이 하나님 다스리심을 받던 그들의 그래, 그들의 위로, 그들이 하나님을 갈망하던 것, 그 모든 것들이 짓밟히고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이 시편 기자들은 하나님이 계신 그 시온산을 잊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로 치자면은 세상 가운데서 모든 세상의 가치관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향한 갈망을 필요 없다, 불필요하다라고 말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여전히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소망하고 그와 함께할 그날만을 간절히 원하는 행태와 같은 모습이 이 시편에서는 드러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한 슬픔으로 시온을 기억하며 울고 있는 거예요. 여전히 이 시편 기자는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하나님이 계신 곳을 보면서 운 거예요. 우리가 이 이방 민족들한테 붙잡혀서 하나님의 시온산으로부터 그의 나라로부터 멀어져 왔고 정말 하나님의 나라에서 정말 하나님만을 기뻐하고 싶고 그와 함께하고 싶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온전하신 법도와 통치 가운데서 그를 기뻐하며 그를 즐거워하며 그를 바라보며 그 앞에 엎드리며 그로부터 위로와 평화와 정의와 공의의 통치를 받는 그 가운데서의 참된 기쁨과 소망을 누리고 싶지만 이방 민족이 우리들을 짓밟고 우리들을 진멸하고 그러므로 그들이 우리의 신앙을 짓밟고 예루살렘을 잊으라고 요구하는 상황 가운데서 지금 이 머나먼 땅, 이방 민족의 땅인 바벨론으로 와서 울며 시온을 그리워하고 있는 그러한 장면인 거예요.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이거 수금은 악기죠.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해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근데 이 사로잡은 바벨론인들이요, 그들에게 노래를 청하는 거예요. 이 황폐하게 한 자가요, 이거 기쁨도 다 노래인 거죠. 자기들의 뭔가 이 뭔가 그런 기쁨, 그러니까 뭔가 즐거움을 위해서요, 그들 보러 이 수금을 가지고 노래해보라고 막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시온의 노래를 하나 노래해보래요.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지금 이 시편에서 명확하게 지금 드러나고 있지만 이들이 이 수금을 가지고 그 시온의 노래를 부르라고 했던 것은 예루살렘을 잊으라고 했다라고 하기 위해서임을 알 수가 있어요. 왜 그래요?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는다면, 잊을진대 쉽게 말해 잊는다면, 그러니까 이 시온의 노래를 불러서 오히려 예루살렘을 잊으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더 이상은 예루살렘 여호와가 계신 그곳의 노래를 거기서 부를 필요 없어. 그 성전은 파괴가 되었고 너희들은 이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어. 그러니까 너희들은 이제 그 성전에서 여호와께 부르던 노래를 여기서 불러. 바벨론인들은 그들이 여호와 앞에 부르던 노래가 어떤 노래였던지 그 의미를 전혀 몰랐었겠죠. 단지 자기의 유흥을 위해서 그들의 노래를 부르라고 했었고, 시온을 바라보는 것이, 시온을 향한 것이, 예루살렘을 찬양하는 것이 아무 쓸모 없다라고 하는 식으로 말을 하면서 예루살렘을 잊어라, 이제는 이 땅에서 살고 이 땅에서 익숙해지고 이 땅에서 노래하라라고 이렇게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어떻게 돼요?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는다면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수금을 타는 재주예요. 수금을 타는 재주. 그들이 이것으로 여기서 수금을 타고 시온의 노래를 불러서 이제는 예루살렘을 잊으라고 하니까, 나는 차라리 내가 예루살렘을 잊는다면 나는 내 수금을 타는 내 재주를 잊어버릴 거야. 아무 쓸모없어. 내가 여기서 그 예루살렘 잊고 여기가 내가 살아갈 곳이라고 믿고 내가 여기서 내가 수금을 연주하고 여기서 시온의 노래를 한다면 나는, 그래서 예루살렘을 내가 잊는다면, 시온산을 잊는다라고 한다면 나는 차라리 수금을 치지 않을 거야. 나는 그 시온을 잊을 수 없어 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계속 나오죠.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한다면 내 혀가 입천장에 붙을지로다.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한다면, 가장, 자, 예루살렘 첫 번째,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한다면, 두 번째 뭐예요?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예루살렘을 가장 즐거워하지 아니한다면, 모든 것보다 가장 즐거운 것은 바로 예루살렘이었던 거예요. 왜 그래요? 그곳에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곳이 바로 내가 하나님과 거하는 처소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곳이 하나님이 자기의 영광의 임재를 나타내 주시는 곳이기 때문에 그래요. 오직 하나님 안에만 모든 기쁨과 소망과 영광과 희락과 내 모든 소망과 의지할 바가 그 가운데 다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뭐라고 말을 해요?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한 것보다 그 예루살렘을 더 즐거워하지 아니한다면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루살렘이야말로 내가 가장 큰 기쁨, 내 아이의 가장 큰 기쁨이고, 예루살렘이야말로 나의 가장 큰 소망이고, 하나님이 임재시고 하나님이 자기 얼굴빛을 비춰주시는 그곳이 나의 소망이고 나의 기쁨이라고 이렇게 애통히 부르짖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바벨론인들은 그 예루살렘을 잊게 만들고자 바로 그곳에서 노래하지 말고 이곳에서 노래하라고 요청하고 있는 거예요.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나는 바벨론에서 노래하지 않을 거야. 차라리 바벨론에서 노래하라고 한다면은 나는 내 수금을, 그 수금을 타는 그 재주를 잊을 거야. 그리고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가장 즐거운 것보다 예루살렘을 더 즐거워하지 아니한다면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을지로다. 차라리 노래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노래하는 것, 수금을 타는 모든 것을 잊어버릴 거예요. 이 세상에서는, 이 이방의 땅에서는 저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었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 나라가 아니라면 차라리 이 세상에서, 이 이방 땅에서의 이방 땅을 나의 처소라고 기억하게 하는 그 무엇이 있다라고 한다면 차라리 나는 그렇게 만드는 나의 수금을 타는 실력과 그리고 내 노래를 부르는 혀가 입천장에 붙기를 바래 라고 말하는 거예요. 왜 그토록 이렇게, 이렇게 말하는 걸까요?
거, 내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그들의 속한 곳은요, 바벨론 땅이 아니에요. 그들의 나라는 이방의 땅이 아니에요. 그들이 속한 곳은 예루살렘이고 시온의 사, 시온산이고 그들이 찬양할 처소는 바로 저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의 얼굴빛을 볼 수 있는 저 예루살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이 세상에서 노래할 수 없고 이 세상에서 찬양할 수 없고 이 세상에 있는 것들로 마냥 좋아할 수 없고 만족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래요? 완전한 기쁨과 소망은, 그들의 참되고 영원한 갈망은 우리 주님과 함께하는 거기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들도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이런 본문을 보면서 우리들의 본향이라고 말하죠. 히브리서 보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한 그 본향을 우리들이 생각할 때 우리들에게도 눈물이 나냐 그 말이에요. 이 시편 기자처럼 내가 주님의 얼굴빛을 보는 즐거움, 주님과 함께하는 즐거움, 완전한 평화와 안식으로 우리를 맞이해 주실 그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완전한 안식과 평화, 그것을 생각하면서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울음이 나오냐 그거예요. 왜 그래요? 그 땅이 그리워서, 주님과 함께하고 싶어서. 그런데도 바벨론의 인들이 유다인들한테 그랬던 것처럼 이 세상은 그 나라를 잊어. 이 세상이 전부야. 이 세상이 전부인데 뭐하러 그 땅을 기억하고 그 땅을 소망해? 그렇게 끊임없이 말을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 나라를 잊어. 예루살렘을 잊어. 시온산을 잊어. 여호와를 잊어. 그가 없어도 너는 스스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행복해할 수 있어. 그 나라를 다, 나라를 갈망하지 마. 소망하지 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없어도 괜찮아. 근데도 시편 기자는 차라리 내가 그 땅을, 예루살렘을 잊는다라고 한다면은 그 땅에서의 기쁨을 노래하는 수금을 치는 것과 그 혀가 차라리 입천장이 붙어버려서 차라리 이 땅에서 아무것도 내가 이 세상을 기억하게 하는 것을 내가 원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요, 예루살렘을 잊게 하는 그 어떤 것도 나는 이 세상의 어떤 즐거움보다 더 즐거운 예루살렘을 잊게 하는 그것을 나는 용납할 수 없어. 내가 속한 곳은 시온산이고 내가 속한 곳은 예루살렘이야. 나는 그 나라를 향해서만 노래할 것이고 난 그 나라만을 갈망할 거야. 내 소망도 내 영광도 내가 바라보는 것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만 있어. 그렇게 말을 하는 거죠.
우리는 어떠할까요? 모든 것보다 더한 즐거움, 내 주님과 함께하는 그것이 나에게 간절한 소망이 되냐 그 말이죠. 모든 것보다 더한 소망이, 모든 것보다 더 잃어버리고 싶지 아니한 것이 영원하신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슬퍼서 세상 가운데서 여호와를 잊게 만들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것들이 내가 그리스도 예수를 즐거워하는 그 믿음에서 떠나게 하는 많은 상황들과 그 세상의 가치관 가운데서 슬픔으로 눈물이 나냐 그 말이죠. 우리들도 이 시편의 기자처럼 정말 영원하신 주님의 나라로 말미암아 정말 이런 슬픔과 이런 갈망이 있어야 되겠어요. 다시 한 번만 읽고 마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이런 신앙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그 무엇에도 잃어버리기 싫은 영광스러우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할 그 기쁨과 소망이 우리들 가운데 있다라고 한다면은 우리들은 세상 가운데서 어떤 순간에도 참된 기쁨을 잃지 않고 또 참 어떤 유혹에도 굴복하지 않고 살아가게 될 거예요. 우리들의 가장 큰 갈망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기쁨과 소망과 평화로만 내 온 영혼을 사로잡아 달라고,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버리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기쁨으로 내 온 영혼을 사로잡아 달라고 하는 기도이겠어요. 우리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이 시편의 기자가 시온을 생각하여 울었던 것처럼 우리 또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영광스러운 구원의 나라를 갈망하며 참으로 그 나라를 소망하며 싸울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참되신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모든 것들을 우리들이 멀리하게 하여 주시고 간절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소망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한 명 한 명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의 모든 인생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오늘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